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또 이렇게 연이어서, 예, 장난감을 또 언박싱하게 됐습니다. 예. 요번에 그, 음, 언박싱할 장난감은 미, 밀, Milwaukee? Milwaukee 맞나? Milwaukee. Milwaukee. 예, Milwaukee tool이에요, tool. 예, tool. 음, 어, M, M, M 십이 팔분의 삼 인치, 에, Crown Stapler 되겠습니다. Stapler. 네. 제 생각에 그냥 한국말로 하면 호찌깨찌. 예, 호찌깨찌인데, 이게 전기로 하는 거예요. 전기, 배터리로 하는 거. 예. 호찌깨찌를 이렇게 누르다 보면 이게, 아, 이거 알통 생길 것 같아요. 알통. 예. 딸깍딸깍 운동도 되고 좋긴 좋겠지만 또 하다가 보니까 또 이런 거에 자꾸 가지고 싶어가지고 이런 장난감을 또 장만하게 돼요. 자, 언박싱 하겠습니다. 언박싱. 자, 요런 장난감은 열어줘야 돼요. 자, 자, 자. 아, 요런, 요리 나와라. Come to mama. 예. 아, 그냥 이거, 이거 이렇게 덜렁 들고, 제가 산 게 이제 tool only에 이렇게 세트로 뭐 배터리랑 다 같이 산 게 아니라, 제가 무슨 툴이 저기 하나 있어가지고, 그, 음, 그 배터리 있어가지고, 그거를 이제 활용하면서, 아, 이건 뭐 연장만 사면 그냥 그 배터리 딱 끼면 되니까나. 예. 근데 사실 배터리를 제가 두 개나 더 샀지 뭡니까? 두 개나 더. 예. 이게, 이게, 음, 뭐 이런 쪽지가 들어있고요. 예. 어, 이런 tool. 예. 밀, Milwaukee tool이 좋은지 모르겠어요. 좋은지, 예, 어쩐지 모르겠는데. 자, 이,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겠습니다. 짠. 아하. 그래도 뭐 호치캐츠. 예. 아, 이야. 별걸 다 써보네. 근데 알이 좀 들어있을려나? 알은 또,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, 예, 알을 싹 집어넣고 장착 한 다음에, 예, 전기로 막 하는 건데, 한번 끼워볼까요? 어떻게 되나? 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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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호! 오호. 그럼 그냥 쏘면 되는 건가? 어? 왜 안 나가지? 오호. 제가 써보질 않았는데, 이게 잘못하면 위험해가지고.
그래도 뭐 딸깍딸깍 소리가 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? 아, 이게 참 촌놈이 이게 써보질 않아 가지고 이게 어떻게 쓰는 거지? 배터리는 여기 있다고 여기 나와 있걸랑요. 음, 있다고 나와 있는데, 음, 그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<laughs> 그 저 이게 지금 라이브 아니래 가지고, 예, 댓글에 좀 남겨 주실 수 있을는지, 이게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, 아니 고리도 있어 가지고 막 하다가 이렇게 척 걸어 가지고 또 착 빼고 공사 중에 착 착 착 착 받고 뭐 이러고 싶어서 샀는데, 이게 호치케스가 이게 들어가야지 이게 되는 건가 보죠. 그죠? 잘 모르겠네. 어떤 종류의 호치케스가 들어가는 거지 뭐. 그래도 최소한 딸깍은 돼야 되지 않을까. 예. 매뉴얼, 음, 설명서. 음. 아, 이게 노안이 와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더 잘 보여. 예, 옛날엔 이러고 봤는데. 아, 참. 세월이 지나가는 건 참, 이건 뭐, 예. 집어넣고, 음, 집어넣고, 낑그고. 아, 이거 다 영어로 해가지고 제가 영어를 못 읽어요, 이거. 예. 큰일 났네. 이거 그냥 무식하게 <laughs> 안 된다 그러고 도로 돌려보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전부 다 영어인데. 예. 음, 아무튼 알을, 알을 뭘 사다가 껴야 되는지. 저기 무슨 알이, 다른 배터리를 한번 껴볼까요? 이렇게 있으면 배터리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, 그죠? 예. 이럴 때 대고 해야 되나?
근데 이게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? 이게 보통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, 그죠? 음. 아, 이거 잘 모르겠다. 이상한 장난감을 사가지고 이거 써보지도 못하고. 이건 뭐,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이거 전시용으로 걸어 놓겠습니다. 이거 모양으로. 풀 있는데. 예, 이건 뭐, 쓸 줄을 알아야지. 자, 일단은 이거는 그러면 밀어놓고, 예. 아무튼, 예, 덮어놓고 감사드리고요. 예. 보신 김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, 음, 아, 전기, 예, 스테이플러, 전기 호치캐치, 예, 그 언박싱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예.